안녕하세요. 입시크릿의 입시컨설턴트 김서희입니다. 오늘은 서울시립대학교 모집요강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서울시립대학교의 모집 요강을 한눈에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교과 전형인 지역균형 선발 전형은 자소서와 면접 없이 일괄적으로 교과 구십 퍼센트, 진로 선택 십 퍼센트로 평가가 이루어지고 최저 기준 삼 합 칠을 충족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올해 서류형이 이제 신설이 되었는데, 이제 종합전형은 면접을 보는 면접형, 그리고 서류만으로 학생들을 선발하는 서류형 전형으로 나뉘어서 면접형 같은 경우에는 일 단계는 서류 백 퍼센트, 이 단계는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에 면접 사십 퍼센트가 반영이 되고, 서류형은 면접 없이 일괄 서류 백 퍼센트로 학생들을 선발하게 됩니다. 둘 다 자소서는 있고 최저 기준은 없습니다. 이때 중요시 평가되는 역량이 발전 가능성과 학업 역량이다 라는 점을 이제 기억을 해두고, 이제 작년에 비교해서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면, 먼저 교과 전형인 지역균형 전형은 학교별 추천 인원이 네 명에서 여덟 명으로 증가하게 되었고, 그리고 국어, 영어, 수학, 탐구 과목 칠십 퍼센트, 그 외 과목 삼십 퍼센트 반영해서 학생부 반영 방법이 공통 및 일반 과목 구십 퍼센트, 진로 선택 과목 상위 세 과목 십 퍼센트로 반영 방법이 변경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종합전형은 이제 그냥 서류, 면접과 같은 종합전형을 일괄적으로 이제 평가를 했던 반면, 올해부터는 면접형 종합전형, 서류형 종합전형으로 나누어서 면접형은 기존 시립대 학종, 즉 면접을 보는 종합전형이고, 서류형 종합전형은 올해 새로 신설된 전형으로 서류 백 퍼센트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게 됩니다. 요게 이제 작년과 비교했을 때 달라지는 부분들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심층적으로 모집 요강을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면, 먼저 교과 전형인 지역균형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장의 추천이 필요한 교과 전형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뭐 현역, 재수생, N수생도 지원이 가능하고 학교별 추천 인원이 여덟 명으로 확대가 되었고, 그 다음에 작년에는 이제 등급이 없는 진로 과목을 이제 반영하지 않았고 주요 과목과 일반 과목의 이제 그 비율을 나누어서 평가를 했는데, 올해부터는 진로 선택 과목 상위 세 과목이 십 퍼센트의 비율, 그 다음에 주요 과목과 일반 과목의 반영 비율을 나누지 않고 모두 총괄 구십 퍼센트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과 비교했을 때 어떻게 교과 성적을 반영하는 게 달라졌는지 그거에 초점을 맞춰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그거 빼고는 사실상 그냥 전형적인 교과 전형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수능 최저 기준이 이제 삼 합 칠로 작년과 동일하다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종합전형 중 첫 번째, 면접형 전형으로 기존에 이제 시립대 학생부 종합 전형과 유사한 전형으로 이제 재수생, N수생도 지원이 가능하고 이제 서류 육십, 그 다음에 면접 사십 퍼센트의 비율로 학생들을 선발하며 수능 최저 기준이 없습니다. 이제 보통 이제 다른 대학교들을 학생부 종합 전형을 보면 보통 면접이 있으면 서류 칠십에 면접 삼십인데 시립대 면접형은 이름이 면접형인 만큼 면접이 사십 퍼센트의 비율이나 차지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면접의 중요성이 타 전형에 비해서 높구나라고 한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되고, 면접은 이제 수능 이후에 이루어지니까 수시 납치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있는 전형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종합전형 중에 올해 새로 만들어진 서류형 전형으로 이 전형 같은 경우에는 서류, 즉 생기부와 자소서 백 퍼센트로 학생들을 선발하고 면접형과 동일하게 수능 최저 기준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시립대 종합전형의 기조를 보았을 때에는 잠재 역량, 사회 역량, 학업 역량 요거를 이제 파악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제 그 중에서도 잠재 역량, 즉 발전 가능성을 가장 높은 요소로 평가해 왔구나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서류평가에서 학업 역량 삼십오 퍼센트, 잠재 역량 사십 퍼센트, 사회 역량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면접평가에서도 똑같이 잠재 역량이 가장 큰 비중을 확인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전 가능성을 가장 높은 요소로 평가하고 있구나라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고, 이제 올해 서울시립대학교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모집 방식이 면접형과 서류형으로 아니었구나라는 점을 기억하시고 내가 어떤 거에 강점이 있는지를 생각을 해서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교과 전형은 교과 성적이 이제 훌륭하고 최저 기준을 충족시킬 수 있는 학생들에게 추천을 하고, 그 다음에 종합전형 중에서도 면접형은 이제 비교과와 면접에 자신 있는 학생들, 서류형은 이제 학생부와 자소서, 즉 서류만으로도 어필이 자신이 있는 학생들에게 추천을 하면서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학년도 서울시립대학교의 모집요강 분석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